조박사의 신기한 소리이야기. 왼쪽 방에는 아들이 드럼을 치고 있고 오른쪽 방은 아빠가 자고 있는 안방입니다. 드럼의 소리의 크기는 100데시벨 정도, 안방에서의 소리의 크기는 60데시벨 정도나 됩니다. 아빠가 잠을 잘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들 방 전체에 흡음재를 잔뜩 붙였습니다. 소리가 줄어 아빠가 편히 잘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흡음재를 가득 채워도 6에서 10데시벨 정도만 감소될 뿐입니다. 돈만 날렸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흡음과 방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흡음은 소리를 흡수하는 것이고 방음은 소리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아들 방에 공사를 한다면 흡음 공사가 아니라 방음 공사를 해야 합니다. 그럼 이 벽만 방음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조금의 효과가 있겠지만 소리는 옆벽과 천장과 바닥을 통해 전달되기 때문에 큰 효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아들 방에 방을 하나 더 추가하는 것입니다. 박스인 박스 구조로 공사를 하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바깥쪽 박스와 안쪽 박스가 닿지 않게 떠있게 하는 것입니다.